그만. <laughs> 진짜 정치 냄새 나네. 계속 이렇게 구호 외치고. 근데 저는 좀 달라요. 저는 일반인하고는 좀 달라요. 제가 그걸 많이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 제가 자유통일당 대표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전 목사님한테 부탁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부탁하고 그랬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나는 누가 더 잘하는 분이 있으면 그냥 그분에게 이렇게 맡기는 스타일이지 막 내가 그 욕심내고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자, 그런데 제가 미국에 이번에 가서 너무 좋은 소식들을 몇 개 이렇게 이제 갖게 됐는데요. <clears throat> 방송에도 나가서 <laughs> 여기에서도 못한 내용을 미국에서부터 지금 소리가 퍼져가게 생겼고요. 자, 제가 자유통일당 이제 대표입니다. 자, 대표인데 제가 자유통일당을 이제 혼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다니면서 한 명 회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루에 몇 명 된 거죠? 저하고 그분하고 두 명이 된 거죠. 그 두 명이 또 다음날 계속 다니면서 또 한 명씩 해서 그 다음날 네 명 됐어요. 예, 그 다음날 또 한 명씩 다니고 그 다음날 8명 됐어요. 그래가지고 26일 되면 몇 명쯤 될까요? 예, 이거 모르면 제가 이제 만나서 그거 모르면은 이제 벌금 1,000원씩 받아낼 거예요. 예, 꼭 기억하세요. 6,710만 명입니다. 예, 그러니까 시간이 없다 그러는데 뭐 충분해요. 우리가 한 분씩만 이렇게 늘려가면 26일이 되면 김정은 위원장도 우리 자유통일당 입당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아이, 나 거기 안 들어갈래? 이러면 안 돼요. 말을 바꾸면 호감을 갖게 해야지 불호감을 갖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이해가 됐죠? 예, 예를 들어서 이걸 바꿔가지고 식당으로 바꿔서 우리가 음식을 만들어서 줬는데 손님이 하루 한 명 왔어요. 한 명, 그 망하지요. 근데 이따 막 먹더니 또 맛있네, 또 맛있네. 그리고 다음날 두 명, 또 맛있네, 또 맛있네. 그 다음날 네 명, 또 맛있네. 26일 날 되면 6,710만 명이라니까. 시작. 그렇죠. 그러면 문제가 뭐냐? 맛있다 이래야지 맛없다 이러면은 안 돼요. 이해가 됐죠? 아, 맛없다 이러면 그 사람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 맛있다, 맛있다 이래야 돼요.
자, 지금까지 있었던 정치 풍조대로 한다면 굳이 내가 해야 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마찬가지면 그 사람이 하지. 근데 저는 달라요. 뭘 제가 다르게 하려고 그러느냐? 제가 가만히 지금까지 이제 살아보면서 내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저는 원래 어렸을 때는 교회 안 다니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은혜 받고 그때부터 진짜 하루에 내가 성경을 30장씩 읽고요, 4구절씩 암송하고요, 새벽 기도하고요, 한 끼씩 금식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목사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목사를 지나 부흥사가 됐고 지금 이제 정치 쪽으로 제가 발을 디게 됐는데요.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요, 신학생 때보다 목사 때보다 부흥사 때보다 정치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기도를 더 시키는 거 있죠. 아이 성경도 더 봐. 아, 신기해요. 그 왜 그런가 봤더니 또 느낌이 와요. 크리스찬 대하는 것과 세상 사람 대하는 것이 다르겠구나. 크리스찬은 양과 염소를 대하지만 세상은 이리를 대해야 돼. 저 이리를 대하려면 영권이 두 배는 세야 될 것 같아. 아, 하나님이 그래서 그걸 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바는 뭐냐? 아, 저 좀 찍어주세요. 자유통일당 찍어주세요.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좋은 게 뭐냐? 저 당을 찍어야 되겠다. 저 사람을 밀어줘야 되겠다. 내가 요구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이래야 된다라고 자기들 스스로가 변화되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예. 나 도와줘 이거보다 내가 도와줄게 이래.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캐나다도 갔고요, 미국도 갔고요, 왔다 갔다도 하고 그랬는데요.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거기서 은혜를 받더니 <laughs> 나는 말도 안 했는데 4월 10일 날 선거 전에 전부 집합을 해가지고요, 현수막을 딱 써가지고요, 자유통일당과 장경동 대표를 적극 지지합니다 해갖고 이 현수막 써붙이고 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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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대. 미국에서도 온대, 온대, 온대. 할렐루야. 야, 북한에도 한번 갔다 와야 될라봐. 그러면 북에서도 찍으러 올 거 아니야? 아니나 다를까 탈북자 그분들이 지금 몇만 명 되시는데요, 그분들도 적극 목사님 지지해 주겠대요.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나 찍어달라고, 나 도와달라고. 그거 나 찍는 것도 아니야. 무슨 내가 나가야 나를 찍지. 이건 당을 찍는 거지 사람 찍는 게 아니잖아. 그죠? 그런데도 자기들이 그렇게 하는데요. 아, 우리 초등학교 동창한테서 어제 밤에도 전화가 왔어요. 장 목사야, 나야, 어쩐 일이야? 어떻게 내가 도와줘야 돼?
내가 도와달라고 안 했다니까. 자기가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 돼? 그러는 거야. 그래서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다 감동 주실 거야. 할렐루야. 아하. 그러니까 내가 해달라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저쪽에서, 자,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봅시다. 자유마을 가입합시다. 자유마을 가입합시다. 이거보다 나 어떻게 해야 자유마을 가입해요? 이렇게 만들어 놓아야 이게 되는 거요. 할렐루야. 예. 자, 그러려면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되느냐? 세상 말로 스토리가 있고 콘텐츠가 있어야 돼. 그런데 제가 지금 굉장히 소망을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정치적으로도 솔직히 여러분, 이리가 나라를 다스려야 되겠어요? 염소가 나라를 다스려야 되겠어요? 양이 나라를 다스려야 되겠어요? 에? 자, 국회에 나라에 떡수가 들어가야 되겠어? 묘수가 들어가야 되겠어? 신의 한 수가 들어가야 되겠어? 아, 그런데 벌써 장 목사님이 신의 한 수라고 얘기했다고 막 그 소리가 막 퍼져가기 시작하더라고. 아멘. 예. 신의 한 수가 들어가야 돼. 신의 한 수가. 아멘. 그런데 정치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나라도 잘 살아야죠. 그 나라를 잘 살게 만드는 노하우가 지금 다 만들어서 우리 장학일 목사님이 계속 준비해가지고요. 박수 한번 쳐줘봐. 에? 아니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모르면 뻥이라고 그러는데 충분히 가능해. 1,000만 명이 조직을 하면요, 1,000만 명이 조직을 해서 같이 움직여줘 보세요. 경제적으로요, 어마어마한 득이, 세상은요 벌면 다 지가 가지려고 그래. 그러나 우리는 다 남을 위해서 쓰려고 그래. 맞아요, 틀려요? 그러면 이리가 돈 벌어야 되겠어? 양이 돈 벌어야 되겠어? 금수가 부자 돼야 되겠어? 성자가 부자 돼야 되겠어? 그렇지. 그래야 나라가 바로 된다. 그러면 끝까지 안 오던 사람도 언젠가는 하나하나 이렇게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잘해야 돼요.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다시 얘기합니다. 절대로 욕 얻어먹는 행동 하면 안 됩니다. 당신이 욕 얻어먹는 행동을 하는 순간 그 욕을 한 사람은 당신 때문에 실족하게 됩니다. 당신이 존경을 받는 순간 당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하나님이, 솔직히 저는 막 뭐 이거 뭐 당 대표 되게 해달라고 사실 기도 안 했어요. 떠밀려서 지금 하는 거예요. 떠밀려서. 하나님께서. 근데 왜 그랬을까 봤더니요, 내가 가만히 수십 년 전부터 봤잖아요. 솔직히 내가 옆에 앞에 나설 그런 참 쉽지 않더라고. 예, 왜? 그냥 집회 잘하고 목회 잘하면 됐지. 내가 여기를 굳이 나와가지고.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이 자꾸 밀어가지고요, 떠밀려. <laughs> 아니요, 떠밀려가지고 지금도 하나님이 절 보고요, 너 해라 이렇게 안 하고요, 네가 알아서 하면 어떻겠니라고, 알아서 하면 어떻겠니 말이지 자꾸 밀어붙이는 거예요, 나를 자꾸 이렇게. 예. 왜 그런가 봤더니요, 하라 했다가 어려우면 하나님이 저 때문에 원망 듣고 불평 들을까 봐서 그 말을 안 들으시려고 네가 알아서 해라. 그러면 나한테 그러죠. 네가 알아서 했잖아. 나도 그러면 또 그 뒤로 내가 할 말이 있어요. 알아서만 해라고 했습니까? 밀었잖아요. 날 자꾸 밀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도 저는요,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어려운 길, 험난한 길 가게 해도요, 저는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저는 죽었거든요. 뭘 죽어? 멀쩡하구만. 네가 몰라서 그래. 예, 너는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죽은 자요. 나는 죽은 것 같지만 살아있는 자고, 그게 너하고 나하고 다른 거야. 잘 보세요. 제가 지금 안타까운 게 우리 유동규 우리 자유통일당 입당하고 인천 계양 출마할 때 내가 거기 가가지고 막 확 해줬어야 되는데 지금 내가 또 만나기로 했어. 가가지고 그냥 확 그냥 밀어줄 거야. 할렐루야. 예. 아, 그런데 또 신기한 일이 또 생긴 게요. 대전에요. 대전이 저쪽으로 다 넘어갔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선거에 시장도 찾아오고 구청장 다섯인데 넷을 찾아오고 하나만 못 찾아왔는데요. 한 분이 뭔 선거에 잘못돼가지고 위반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하나가 다시 이번 총선에 저 구청장 선거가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내보낼 수가 없대요. 거기서 잘못돼가지고. 그래서 자유통일당에서 내보내재요. 자유통일당에서. 예. 야! <laughs> 야! 자유통일당에서 구청장도 나오겠어? 할렐루야! 이야! 이야! 예. 그런데 다르다니까. 금수가 나라를 다스리는 거하고 인격자가 다스리는 거하고 성자가 다스리는 거하고 다르다니까. 자, 여기 여러분 제가 오면 항상 은혜가 충만한데, 그런데 이게 성자의 모습이어야지 이 속에 금수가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에? 에, 금수가 있으면 안 돼요. 금수는 자꾸 물어 뜯어 갖고 이빨이 다 송곳니요.
사자, 호랑이, 고양이 봐봐. 이빨이 송곳니요. 소나 양 봐봐. 뭐, 그런 맷돌 이빨이요, 맷돌 이빨. 에? 그러니까 벌써 남 뜯어먹는 것만 보면 뭐요? 그건 잘못된 거야. 그런데 세상에 하나님이 나라 법도 고칠 지혜를 얼마나 많이 주시는지요. 이제 두고 보세요. 나라가 아주 그냥 법도 반 뜯어게 쓸 겁니다. 두고 보세요. 이 어려운, 제가요 계속해서 지금 하는 강조한 내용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대한민국이 솔직히 이 상태로 세계 1등 국가는 가기 어렵습니다. 왜? 너무 적어. 나라가 너무 적어. 솔직하게 이게 1등 국가 가려면 좀 전 세계 나라를 10개에서 20개쯤 늘려놔야 돼. 에? 미국은 50개 주가 전부 뭉쳐있잖아. 나가 있는 건 하와이하고 괌하고 피지하고 전부 50개가 뭉쳐있어. 그런데 대한민국은 전 세계 이거 한 10개에서 20개만 퍼쳐놓으면은 대한민국 세계가 최고 나라가 된다. 절대 이거는 미국도 알면 안 돼. 그런데 드디어 그런 일들이 생기고 있는 증거가 아르헨티나가요, 우리나라를 보고 자기네 나라 사가래, 사가래, 사가래. 그런데요, 사면 안 돼요. 사면 안 돼. 아예 그냥 완전히 우리 걸로 해야지. 사면은 우리가 거기다 세금 내야 하잖아. 뭔 말인지 알겠죠? 러시아도 그러고요. 지금 점점 점점, 야, 진짜 하나님이 희한한 일을 하시겠다. 자, 두 가지입니다. 첫째, 꼭 하루 한 분씩, 하루 한 분씩. 우리 전 목사님 그냥 믿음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막 100명, 1000명. 그 좋아요. 그렇게 하면 좋은데 현실적으로는 내가 볼 때 좀 쉽지 않고, 한 명, 한 명, 한 명, 하루에 한 명씩 이 배지든지 아니면 자유마을 배지든지 둘 중에 하나씩 이제 전부 다르세요. 이제 만약에 여러분을 봤는데 배지가 안 달리면 바로 벌금 1,000원씩 제가 받을 겁니다. 예, 전부 배지를 몇 개만 달면 되겠어요? 1000만 개 일단. 몇 개? 예, 이제 다 지금 우리 교수님도 안 달렸는데 이제 오늘까지는 우리 장학일 목사님도 안 달렸어. 손상대 사회자도 안 달리고, 이제 배지 안 달리면 바로 이 다음부터 제가 벌금 1,000원씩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부 배지 몇 개 달자? 1000만 개. 그러면 회원 확보가 1000만 명 되면 이쪽으로도 되지만 중요한 거는 경제적으로도 1000만 명이 같이 움직여주면요, 나라 돈 5분의 1이 한쪽으로 쏠리거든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5분의 1이 쏠리면 나머지 5분의 4는 와 달라붙게 돼 있어요. 이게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 나라의 경제를 금수가 다스리게 하지 말고, 에? 염소가 다스리게 하지 말고 뭐가 다스리게 하자? 양이 다스리게 하자. 그 중요한 핵심에 저와 여러분이 있는 걸 꼭 깨달으셔서 지금까지도 잘 해오셨지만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